주신데 나죠.
자, 자 눌렀어요.
그 우리 빕스에 보내준다고.
자, 눌렀어요.
아니 중간 중간고사 끝나고 한다 했잖아.
자,
뭐?
회식.
아니 시험 잘 보고 와 오라고.
어, 저 잘 봤잖아요.
노력상 노력상.
자, 여기 봐.
그 참가상 있잖아요.
자기 불리한 거 말할 땐 들은 척도 안 해.
자, x 얼마야? 마이너스 3. 조용히 해. 마이너스 x 더하기 4죠.
조용히 해. 짜증나.
자, x가 얼마야?
조용히
자, 이걸 오해를 못한단 말이야, 애들이.
배고파.
이걸 왜 못하는지를 이해가 안 가. 여기 봐.
아 앞바다리니까 편하다.
3 마일
잠이 안 온다.
자, 조용히 해라.
3 마일
자.
배고파 집중이 안 돼.
3
씨, 맞는데, 씨.
3
자, 갑니다. 이거 빨리 이제 뭘 구하면 돼? 정근선 구하면 되지.
3 마일.
3 마일
그래프만 어느 정도 맞게 그려주면 돼. 되게 쉬워. 원래 축도 그릴 필요 없어. 평면에 그려주는 거야.
3 3
점근선 얼마야? 3이죠. X는 3 맞니?
네 마일
그다음 y는 얼마야? 계수비지. 마 1이죠. 이렇게 맞아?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k 값만 구하면 되지. 얘가 1일 때는 얘가 0이 되니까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랬지.
네. 네, 1.
그럼 1이죠. 맞니?
양수.
맞아? 그럼 양수죠. 그럼 그래프를 1, 4분면과 3, 4분면, 1, 4분면과 몇 4분면? 3, 4분면 형태로 그래프 그려지겠지 이렇게.
3 4
그러니까 그리기 쉽지? 그냥 이 범위만 잡아주면 되잖아. X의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야? 마일부터 어디까지?
2까지.
여기가 마일이잖아. 마일부터 어디까지?
네. 2까
여기까지 여기잖아. 요 범위에 해당하는 그래프는 어디 이만큼이야?
아래 아래.
그럼 이만큼 아니야? 이만큼?
네.
이만큼 아니야?
네.
그럼 이만큼 중에 제일 높은 데는 어디야?
마일 쪽.
그럼 마일, 마일일 때 최대를 갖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예.
그럼 마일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X의 마일 대입하면 얼마야?
마 4 5니까 4분의 5.
마 4분의 마일 대입하면 얼마야? 5지? 그럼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야? 4분의 5가 될 것이고 맞냐 안 맞냐? 이게 최대가 될 것이고 최소 눈으로 보지만 뭐일 때?
예.
2, 2일 때잖아.
2 네.
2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분의 2죠.
마이너스 2
그럼 여기 얼마야?
마이
개쉬워
마이너스 2 풀이 끝. 그럼 치역은 어디서? 치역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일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4 네.
이걸 못해요. 그 다음에 봐봐.
대박.
우와.
25번, 아 23번 봐봐. 암사로 답 나오지. X가 2가 아닌 실수라는 얘기는 점근선 얘기하는 거지.
이거 뭐야?
맞아 안 맞아? 그 2는 무슨 얘기, 뭘 얘기하는 거야? 2를 빼고 정의역은 전체 이 얘기죠. 얘들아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x가 2가 바로 뭐야?
맞아요.
점근선 좌표지. 뭐라고?
정근선
그러면 y는 3은 아닌 실수지. 이게 뭐니? 3이 바로 점근선 좌표지.
정근선
맞니? 그럼 끝났지? P가 얼마니?
마이
마이가 되지. 마비가 2가 돼야 되고 맞니? Y의 점근선 1분의 2가 얼마 되면 돼?
3
3. 그냥 바로 나오잖아. 이해한 사람은. 이해 가냐고?
네.
그 수가 얘기하는 것보다 점근선을 얘기하지.
됐냐고?
예.
넘어갑니다. 다음 시간에 분명히 524번 100% 질문 나온다. 내가 장담한다. 이거 안 나오면 내가 성을 간다.
와, 난 풀었는데.
어디 간다고요?
성을 간다고.
성?
네.
성이 어딘데?
반대로 봐봐. 정의역 주어지고 치역 구하라고 그랬지.
캐슬.
근데 웃기게 치역 주어지고 치역 주어지고 정의역 구하라고 못 구하더라고.
성이 어딘데?
왜요?
몰라. 그 100% 질문 나온다니까. 다음 시간에 봐봐. 이 얘기하면서 질문 안 한다 몰라도.
그게도 그거 안 해야겠다.
진짜요?
야, 근데 무빈아.
쌤 그냥 성으로 가세요.
야, 무빈아, 나 샴푸 줘.
자, 얘들아.
성이 뭐야?
캐슬.
확실하야. 성을 간다고 그랬지. 이씨, 내가 어디 성을 가.
성?
서울!
성?
서울 간다고? 아니 성을 간다면서요.
야, 자, 조용히 해. 평행이동에서 겹친다는 얘기는 자, 조용히 하세요.
저 아저씨 왜 가?
아는데 일단.
평행이동에서 겹친다는 얘기는 뭐가 같다? K 값이 같다고 그랬지. 그럼 K 값 빨리 구하는 방법이 있지. 아까 뭐래 분모가 0이 되는 값 집어넣으면 되지.
음.
네.
기역이 얼마야? K가 얼마야? 풀어.
영
K, K가 얼마야? 지금 요놈의 K는 지금 1이잖아. 많이?
네.
얘랑 겹치는 거.
네.
맞아?
네.
얼마야? K가.
K M K
기역은 K가 얼마야? 분모가 0이 되는 값 대입하면 된다고 그랬잖아!
1.
이씨, 죽여버릴라, 이씨.
마일.
아, 이 또라이 새끼들은 진짜.
아 죽어 그냥.
니은 얼마야?
1.
K가 얼마야?
아, 여기
1이죠?
1.
있는 거? 아니.
저, 저 질문 있어요.
니은, 니은.
하지마.
네.
와 어떻게 학생이 배우러 왔는데 질문도 안
그니까 1!
안 받아. K, K가
받아주고.
1!
얼마야?
1!
1이죠?
예.
리을 얼마야? K가?
6.
6
6. 그래서 K 같은 게 뭐야?
검
2번? 아, 니은 K가 이렇게 하면 금방 나오잖아.
리딩 리딩
풀이가 다 짧다고 알겠어요?
네.
숙제하는데 진짜 이거 이해한 사람은 이거 진짜 10분도 안 걸려. 이거 다 푸는데.
아니 그건 아닌 듯.
에이.
내가
그건 아니에요.
그건
해볼까?
그건 아닌 듯.
그건
그건
내가 해볼까?
좀
아닌 듯.
네.
그래요 지금 타이머 줄게요.
아, 전년에 입을 좀 다물게 만들면 안 돼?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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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This girl.
아니야.
아, 댓글이네, 댓글.
That girl.
어.
This boy. <laughs> 아, that boy?
미친 거 아니야? 정근선이 얼마야, X가? 바로 간다. 마이너스 3이고 얼마야?
N은 3.
Y는 뭐야?
5.
B죠? 너무 쉽죠?
그렇네요.
어?
대박.
그렇네요.
맞아, 안 맞아? 얼마야, 그냥 이게?
네, 경우의 수까지 나올 수 있겠네요.
이게 얼마야, 이게? 이게 0이 되는 값이지? 맞냐고?
예예예 예예
맞냐고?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A에 해당하고, 맞니?
예.
얘는 계수비지?
음.
1분이니까 얘는 얼마야?
이
바로 나오잖아, 이렇게. 그럼 금방 나온다고 이해하면 알겠냐고?
예.
대박.
14번.
좀 진짜 진심.
10 몇 번? 4번.
너무 쉽죠? 이거 나오네. 지나지 않는 사분면. 뭐하고 뭐 확인해라.
정근선이
어? 점근선하고 뭐?
K.
이씨.
아이씨. 지나지 않은 점근선하고 뭐 확인하라 그랬어?
에?
네?
그래프가 지난다 지나지 않는다라는 문제 나오면 뭐 확인하라 그랬어?
정근선.
아이씨. Y
Y 절편이라 했잖아.
절편 절편.
그래. Y 절편.
아, 절편이 기억이 안 나.
아씨.
아,
학원에 불나게 생겼네. 아씨 돌들만 졸라 모아놓으니까 부딪히지 마. 머리끼리.
어 오랜만이다 저거 드립.
나 예전에 다이아몬드였는데.
어 어.
아니 얘네들은 아니 욕을 해도
왜?
너 강동 구야.
좋대.
왜
존나
아니,
다이아몬드야?
단단해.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그 에메랄드? 에메랄드도 있었고. 또 뭐 있었지?
에메랄드 뭐야?
점근선 얼마야? 야 조용해.
루비 루비.
아, 그래, 루비. 아, 내가 루비였나?
3 3
몰라.
얼마야?
3
다이아몬드가 진화였던 것 같아.
3
빼기
그 진짜 빡대가리.
빼기 얼마야? 2죠? 그럼 K 값만 구하면 되지.
예.
분모가 뭐가 되니까? 0이 되니까 얼마를 대입해? 3을 대입하면 K는 얼마야?
1
1.
1 나오지. 너무 쉽잖아.
대박.
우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대충 그리면 이런 이런 그래프지.
쉬운데
어, 이건 너무 쉬운데? 그럼 이런 그래프 아니야 이렇게.
2 4 2
아 말을 왜 이렇게 그려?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미친 거 아니야?
B
여기 점근선이죠. 그럼 요렇게 어떻게 돼? 요렇게 그리는 거지.
네. 예.
네.
이해가?
네.
유사분면
이거는 이제 y절편 굳이 확인할 필요 없겠다. 이게 너무 기본 문제야. 알아니? 원래는 얘가 y절편을 확인하는 게 일반적으로 맞지? 아까 예, 예를 들어봤지만. 얘는 대충 그리더라도 그냥 어떻게 안 지나는 사분면 몇 사분면이야?
네.
2 사분면 아니라고 다 지난다 알 수 있지.
2.
알겠어요?
네.
예.
네.
그 다음에 15번. 아 어렵다.
어떡해. 안타깝다.
너, 씨, 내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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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한 얘기 다 내가 다 짤 영상으로 해서 엄마한테 보내줄 거야. 수업 시간에 집중하라고, 엉뚱하게.
근데 쌤 편집 못 하시잖아요.
요새 편집하는데
나 배, 오늘 씨, 밤새도록 배울 거야, 편집.
네. 보세요.
선생님 편집할 줄 모르.
아, 배워도 못 하실 거 아니에요.
나보다 모르네.
아, 재밌.
자, 이게 봐. 끝났죠, 얘들아?
네.
이 그래프가 이 점의 대칭이라고 그랬어. 즉, 말 그대로 유리함수는 대칭이 두 종류라고 그랬지. 점대칭 하나랑
선대칭.
선대칭.
선대칭 두 개 맞니?
예.
그럼 얘는 이거 점대칭이라는 얘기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점근선이라는 얘기지.
정근선
정금선이요.
이게 바로 뭐라는 얘기야?
정근선
정근선.
점근선하고 해석이 해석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풀이 졸라 쉽다. 그러면 얘가 A가 얼마야, 암선으로?
2.
2
A가 얼마야?
아 2래 2래 4.
2일 거 아니야. 마이너스 나오기서 맞아?
네 4
그럼 얘가 얼마야, 여기가? 4. 너무 쉽잖아.
뭐야?
이해를 하면 안 그래?
네.
이해하면 되게 쉽고 모르면 좆도 못 푸는 거야 그냥. 멍청한 거야.
그래요?
대가리를 깨야 돼 그냥.
저 아저씨.
그 다음에 0, 뭐 대입하면 돼? 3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 P는 얼마야?
네
X가 0, 0 대입하고 요때 3이니까 P는 6 나오잖아.
6
다 나오잖아 이렇게.
대박.
12
우와, 진짜 잘한다.
어쩜 이런 일이
그러니까 10분 걸려 안 걸려? 솔직히 이런 식으로 풀면.
걸려.
아 근데 10분 걸려.
어, 가시나 전년이 반말하네.
그럴 수 있죠.
정말 몇 번데?
배드 걸.
오!
That girl.
아, 그러니까 나한테는 6개월 이상 배우면 안 돼. 정리를 해야 돼.
밥, 밥을 먹여야 될 것 같아.
어느 정도까지는 컨트롤 되다가 한 6개월에서 1년 지나면서 나를 능가해.
너 언제, 저 언제부터 배웠어요, 쌤한테?
하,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
언제부터 배웠지?
나는 이번 연도.
나는 4개월밖에 안 되는데.
근데 너는 왜 그래?
어 나도 나 5개월 나도 5개월밖에 안 됐어.
한승모 돌연변이라서.
자, 여기 보세요. 어, 쉽죠? 얘들아, 그래프 봐봐.
마일 2
점근선 얼마야? X는 불러줘. 너무 쉽잖아요. 점근선 X는 얼마야?
마일
마일이죠? 그래프 보면 맞아?
네.
그래프 보라고 Y의 점근선 얼마니? Y는 얼마?
네. 네? 2 2 2
아니 그래프 보고 불러주라고. 이잖아 그냥. 맞아 안 맞아?
네.
이해 가냐고?
네.
아, 대답을 해. 맞냐고?
아, 네.
끝났죠? C 얼마야?
0, 마이 콤마 0 지나.
아니 얼마냐고. 씨, 그거 하기 전에 C 묻는 말에 대답하라고. C 얼마냐고?
마일 1
얼마? 플러스 1이죠. 맞니? A 얼마야?
마이 콤마 0 지나.
죽여버릴라! 이씨!
죽, 죽여버려.
네? 왜?
A 얼마야? 2죠. 1분의 2니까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음.
그럼 함수는 마지막에 그 미지수 하나 일반적으로 그래프 위의 점을 대입해서 풀어낸다고. 뭐라고?
대입
그래프 위에서
보통 함수 문제는 미지수 무- 미정계수 문제에서는 마지막 미지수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구한다?
대입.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대입한다고. 아까도 그랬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지. 그래프 위에 있는 점 하나 주었어 안 주었어?
답이 안 나.
어떤 점 주어졌어? 마이너스 2, 뭐?
마이너스 2,0
0 주어졌잖아 이렇게. 맞냐 안 맞니? 이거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0은 얼마야?
0 예.
마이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분의 이게 플러스 1이니까 맞아? 그러면 얼마?
예.
마사 더하기 빼기 얼마?
마사부터 마이너스 2니까
2.
이렇게 해서 P는 얼마 나와?
B는 마이너스 4네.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가?
예.
풀이가 짤막짤막하잖아. 이거야 내가 쓰는 거니까 저 풀이는 이 끝이잖아 솔직히.
0,
맞아 안 맞아?
맞아.
자 시- 유형 17번.
아, 배고프다.
0, 17번.
자 그냥 쉽죠?
벌써.
개념 한 묻는 거죠. 함수는 진짜 이해하면 쉬운데 이해를 안 하고 개념도 모르고 그냥 그냥 감 끙끙거리면서 그냥 따라하는 식으로 풀었다가는 하나도 못해.
뭐야?
자 그래프 그려볼게 빨리.
1 1 콤마 3 1 콤마 3
점근선 얼마야?
1,3, 3, 3,
1이고 얼마야? 이거 3이죠. 그 다음에 K값 얼마야?
어, 네.
8이죠. 얼마라고?
8.
K는 8이니까 어떻게 돼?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
1 4분
1사분면과 3사분 형태고 Y절편을 대충 그리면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음.
Y절편이 음수도 되고 양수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Y절편을 확인하는 거라고 알았니? 그 좀 더 정교하게 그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X에 뭐 대입하면 돼?
0 0 5 마오.
0 대입하면 얼마 나와? 마 5가 되지. 그래서 마 5에 Y절편이 잡힌다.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는 거라고.
이해 가? 좀 맞게 그리면 이런까지 그릴 때 좀 정교하게 그리면 y절편 이렇게 잡으라고.
예.
알겠어요?
네.
예.
네.
자 그럼 묻는 말에 대답해. 평행이동하면 얘랑 겹쳐 안 겹쳐? 겹치기 위해서는 K값이 같아야 되지. 그 K값이 얼마니?
네.
X에 마일 대입하면
8.
같아.
8대 안 돼?
같아요.
돼요.
같지? 이해 가?
네. 네.
이연 봐봐 몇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지나지 않는 문제는 나오니까 y절편 잡았지?
네.
이걸 어떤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충 그리면 이 분필 어디 있어?
음.
시댕이 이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안 그리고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럼 y절편 여기 잡으면 몇 사분면이나 3, 4분면 아니라 아니라게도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대충 그리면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못 꽂고 확인하라 y절편을 이렇게 확인하는 거라고 알겠느냐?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돼? 4, 4분면 지나 안 지나? 4, 4분면 이거 지나잖아 여기는 어차피 맞아?
진화.
정진아?
3, 4분면도 지나고 맞냐고? 이건 됐어? 모든 4분면 다 지나는 거지 이거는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2의 대칭이다 자 갑니다 조용히 해. 이 그래프 한 개씩 불러 요즘 이 그래 여기가 1, 얼마니?
예.
3 연습해 봅시다 요 놈의 관계식 불러 기울기가 얼마고?
3 1이고 1,3이고
1이고 점근선 교점을 지난 직선이지 y는 불러 x 빼기 1 더하기 3 요거지 맞아?
y는 1 빼기 1 플러스 3 예. 예.
요거의 대칭 또 요 선의 또 대칭이지 맞, 맞냐고 관계식 불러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뭐?
예. 예.
3. 그 마이너스 x 더하기 얼마? 4. 얘는 뭐? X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대칭이라고 하라니? 알겠냐고?
네.
점근선의 교점 1,3 대칭이고 점근선의 기울기가 플러스 1이고 점근선의 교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알겠냐고? 어려워 안 어려워?
맞아요.
어려워하는 놈들 있다니까 지금 18.
18?
맨날 이렇게 풀어주지.
18이 얼마니? 아.
자 아까 이게 제일 1번 유형인데 왜 또 나왔어? 이거 마찬가지지? 제일 처음에 한 거 똑같지? 최대 최소로 뭘 얘기했어? 함수의 최대 최소는
치여서
겸.
치역 중에 가장 큰 거랑 치역 중에 가장 작은 걸 얘기한다고 그랬지?
네.
절대 무식하게 가장 큰 거요 가장 작은 거 이딴 식으로 대답하면 안 돼. 그럼 뭐 아까 1번 문제와 똑같은 거 아니야? 굳이 한 번 더 해보면 자 y는 어떻게 돼? 관계식이 x-1분의 얼마야? 2x-1이잖아 맞아? 그럼 x의 범위가 어디서까지야? 2에서부터 어디까지? 4까지 빨리 그래프 그려 얘들아 자 이번엔 이렇게 풀어볼게 x축 y축 안 그릴게 알았니? 뭘로만? 점근선만 풀어볼게 점근선만 불러봐 x 얼마니?
1.
1, 2,
1 그냥 2 하면 이렇게 해도 된다고 알았니? y 얼마니?
2, 2,
얼마? 2죠 자 k 얼마니?
1.
1.
1이죠 이해갑니까? 어? 그럼 그래프는 몇 사분면 몇 사분면?
2에서 4.
어?
2에서 4.
뭐 말하는 거예요?
너 입 닥쳐 지금부터.
1
얼마?
1 1 아, 아, 아.
뭐 말하는 거예요?
됐어요?
예.
됐냐고?
예.
자 범위가 2부터 어디까지야?
4
4까지.
4까지지 맞니? 그럼 x축이 없더라 여기 1이니까 맞니?
예. 예.
2는 대략 어디야 그냥?
연 오른쪽.
오른쪽이지 맞냐 안 맞니?
예.
그 다음에 4는 어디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 그럼 해당하는 그래프는 이만큼이고 눈으로 볼 때 뭐 대입하면?
예.
0.
2
2 대입하면 쉬, 너도 입 닥치고 있어
아니, 저기 영어로 보여갖고.
집중 안 해 그렇지 쉬.
아니, 가르쳐가지고.
누워라 누워 이 가시나야
저 앉아있는데요, 쌤?
2 대입하면 이게 뭐 최대가 되지 2 대입하면 얼마야? 최대 3이 되고 맞니?
3 네.
4 대입하면 4분의 얼마야? 아 3분의
4 대입하는데 왜 4예요?
7분 4분의 7 4분의 7 어?
3분, 3분의 7.
아 3분의 7
네.
입 닥쳐 그냥 봐봐 이렇게 해서 풀 수 있는 거야 알았니?
잡아 저 아저씨는.
이해했어? 어? 그러니까 뭐만 그리고 풀면 돼 점근선만 그리고 풀면 되고 나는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자꾸 축을 그려주는데 자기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점근선만 자꾸 마음대로 풀어내도 상관이
점근요.
나.
없다는 거야 알겠어요?
네.
무조건 점근선 포스를 맞추면 돼. 그 다음에 19번 보세요. 아 유형 왜 이리 많아?
그러게요.
그니까요.
그러게요.
무리함수 못 나가겠는데요?
나가.
뭐라고?
맨날 나가래 저 아저씨. 그러고 진짜 나가면 죽였다.
만약에 오늘 못 나가면 안 되는데 나가야 돼.
그러면 유형 건너뛰어요.
오늘 못 나가면 쌤이 나간다고요? 대박.
어.
오늘 나가지, 아무도 나가지 마.
나가.
아 3분 뒤에 20.
아니, 쌤, 배고파요.
배고파요.
유형 19번.
욕하지 마세요.
난 욕한 적 없어요.
헐.
네.
자, 얘는 얼마야? x 마이너스 얼마야? 1. 여기 마이너스 얼마야? 2x 이렇게 돼 있죠?
네.
마이너스 앞으로 뺀 거 맞아?
네.
자, 풀어.
1
자, 요게 몇 점에서 만나라? 한 점에서 만나라 그랬지? 맞아? 자, 그래프를 봅시다. 아까 한, 한 점에서 만나는 거 해봤다. 자, 얘가 얼마니?
점근 1
점근선이 1이죠? 맞아? y 점근선 얼마니?
Y
마이너스 2죠? 자, k 값 얼마니?
음, 양수 아니 음수
마이너스 2죠. 음수죠. 그럼 2 사분면과 4 사분면. 그럼 대충 이렇게 그리는 거지.
네.
네.
자, 이것도 y절편 대충 이렇게 그릴지 이렇게 그릴지를 잡자고 알았니? 그래서 한- 기본적으로 항상 y절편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
네.
예.
x에 뭐 대입해? 0 대입하면 되지.
예.
얼마니 딱?
0.
0이죠. 딱 0을 지난다고 얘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돼?
오.
요런 그래프라고. 이해 가?
예.
이런 식으로. 알겠냐고? 자, 근데 요 그래프랑 어떤 그래프가? y는 얼마야?
2 X.
K 마이너스 K
2x 뭐? 마이너스 k가 한 점에서 만나라 그랬지. 기울기가 뭐였던 그래프야?
이렇게 가파른 그래요.
기울기가 2인 그래프죠. 그럼 이 y절편을 모르고 그럼 이렇게 가는 직선이지.
중간
예.
이렇게 이 그래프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래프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예.
맞아요.
맞아.
그럼 뭐 해야 돼?
네?
어떨 때? 얘가 올라가다 보면 뭐 해 여기서? 뭐 할 수 있고?
새끼 접해.
이게 접할 수 있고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 접할 수 있지.
접할 수 있어요.
맞냐 안 맞니? 그 접하니까 뭐 쓰는 거야?
양수니까 0.
t는 0이란 말이야.
0.
접하는 근이 몇 개?
두, 한 개.
한 개.
한 개.
그럼 얘랑 얘랑 뭐 해야 놓은 다음에 갖다 놓고 t는 뭐 쓰라는 얘기야?
갖다 놓으면
0.
영.
0을 쓰면 된다는 얘기지 개념이. 개념을 이해했어?
열심히요.
그래서 가, 갖다 놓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2x. 이거 두 개 곱해봐 얼마야?
2x 제곱 K 마이너스 2 X
2x의 제곱 플러스 뭐? k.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2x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야. 정리하면 맞아 안 맞아?
예.
그 이 녀석 넘어오면 얼마야? 2x 제곱 플러스 2니까 얘랑 어때? 사라지지 플러스 뭐? kx 맞냐고 더하기 뭐? k는 0 되지.
예.
뭐 쓰는 거야? 이 방, 이 방정식 근이 몇 개다?
한 개요.
하나지. 그럼 뭐 쓰면 돼?
K 제곱
t 쓰면 되죠. 그럼 k의 제곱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4k가 뭐다? 0이다. 맞니?
K는 8.
이렇게 맞니?
네.
그러면 k는 뭐야?
8.
0 또는 8
어? 0 또는 뭐?
8
8. 봐봐. 진짜 여기 0, 0에서 딱 만나니 결론은 확인해 봤더니 아까 0 지나잖아. 정확히 그리다 보니까 0에 딱 뭐야 여기서
예.
저
네.
접하, 접한다고 알았니?
예.
다음 또 접한 데가 여기, 여기지. 그때 요놈 x값이 얼마라니 x값이 바로
딴따라나다.
이거 얼마야? 8.
따따 따다따다.
됐어요? 만약 그럼 k만 구하는 거고 알았니? k에 대입하면 뭐 나와? 요놈 x값도 구할 수 있겠지. 이해가? 그 접할 조건은 k가 뭐하고 뭘 때?
양수
0과 얼마일 때?
팔.
8일 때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 이해가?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아, 못 가겠다. 어떡해.
아, 뭐, 아,
안타까워.
자, 유형 20번 보세요.
뭐야.
조용. 얘들아, 요거는 그냥 유리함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유리함수 개념은 다 끝났어요. 자, 요거 봐봐. 자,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함수가 유리함수가 주어진 합성함수를 물어보는 거. 이건 알겠지, 얘들아? F는 F1이고, 요거 했지? 계속 추정 문제, 추정.
근데 저 질문이 있는데.
어? 맞아. 어디 개가 개소리도 걸리냐? 자, 얘는 뭐야?
아, 개너무하다.
F 조용해라. FN이 나오면 다시 한번 합성하면 그 다음 번째 나온다. 이거 많이 했지? 이거 추정 유형이라고 했지? 이거 어떻게 하라고 해서 나온 놈을 계속 집어넣는 거지. 뭐라고?
네.
아, 조용해, 진짜로.
아, 조용히 하고 있는데.
나온 놈을 계속 어떻게 하라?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빨리 해봐. 3 집어넣으면 얼마야?
2 3
2분 얼마야? 3이고. 자, 두 번. 3 안 쓸게. 나온 놈을 또 집어넣는 거지.
아이씨.
나온 놈을 또 집어넣으면 얼마야?
뭘, 뭐, 어떻게.
집어넣어봐 얼마니? 해봐.
어떻게 좀
마이너스 얼마? 아 2분의 1분의
네?
어? 집어넣으라고 2분의 1분의 얼마니?
번분 번분수만 하면
2분의 3이죠. 이해 갑니까?
예.
2분의 6, 3, 3.
분모분자 2 곱하면 얘는 얼마야? 3이죠. 이해 가? 그럼 됐네. 또 3 집어넣으면 얘네. 그럼 몇 개가 반복해 그냥 해봤더니.
두 개가
그럼 두 개가 반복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해 가? 그럼 홀수 번째는 얘가 나오고 짝수 번째는 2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아 짝수 번째는 3이 나온다는 얘기지.
둘 다 홀수 둘 다 홀수
그럼 여기 얼마 물었어? 둘 다 뭐야? 이 새끼야 죽을래? 2000 얼마야?
아
20하고 한 번은 2000 얼마야? 23이죠. 이해가? 그럼 얘는 뭐 나와? 짝수 번째니까. 뭐 나오고? 3이 나오고 얘는 뭐야? 홀수 번째니까. 2분 얼마 나와? 이렇게 3이 나오는 거지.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유리함수라는 개념보다는 요 개념이 중요한 거야. 알았니? 이거 추정 문제. 어? 넘어갑니다. 자, 21번. 자, 졸10이죠.
열심히 잘.
뭐 나왔어?
아 졸라 쉽다.
역함수
역함수 문제 나왔지. fx가 뭐라 그랬어? 3x 마이너스 뭐 2. 그 다음에 ax 뭐 플러스 뭐 2죠. 근데 문제가 뭐야?
A는 2
f랑 f inverse 같다 그랬지.
A는 2
유일하게 유리함수는 역함수 진짜 구하는 게 편하다 그랬지. 요 역함수가 뭔데?
A는 2
여기다 쓸게. 역, 역함수랑 같다 그랬으면 역함수가 뭐가 돼?
A는 2
3x 마이너스
여기는 그대로 안 바뀌고
A
a
이렇게 맞냐 안 맞니?
A는 2
마이너스 a
여기는 안 바뀌고
A
마이너스 a
여기는 안 바뀌고
A는
마이너스 a
여기는 안 바뀌고
아니 저 선생님 시간 없다면서요.
마이너스 a
얘랑 얘랑 뭐
A는 2
아 마이너스
하면서
A는 2
a 마이너스
자리를 바뀌면서 부호 반대를 하는 거지.
A는 2 A는 2
뭐라고?
마이너스 a
아니 시간이 없다면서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여기 2x가 되면 이게 뭐가 돼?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역함수를 구하면.
A는
얘가 역함수라고 하니?
a는 2 a는 2 a는 2
그 두 개가 같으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a니까 a는
2 2
뭣도 못하는 게 이때가 잘난 척해. 씨.
아.
근데 우리 얘들 수능을 괴롭히기 잘 잘하는데.
자, 유형 얼마? 20 2번 보세요. 뭐 씨발?
아 아니 절었어요. 저.
아니 나 이 새끼 유튜버인데 이 새끼 정지 먹어 계정.
선생님도 욕하셨잖아.
야, 정, 야, 가까이 가서 이렇게 할 거면
아 근데 이미 선생님이 이미 욕 많이 해가지고
야 미친 거 아니야? 나는 욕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어,
이미 노란 딱지 지금 10개는 붙었어.
야, 야 농담 삼아 나는 욕을 안 하는데 가끔 부모님이 듣고 선생님이 왜 이리 욕을 하냐라고 하시는 부모님이 계실 수가 있어요.
쌤이 맨날 쌤 맨날 시부랄 새끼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부랄 새끼야, 시부랄 새끼야 하잖아요, 쌤이.
아씨. 씨.
그거는 표준어야.
음, 음, 어, 음, 음성이랑 그 이제 축구 쪽으로 가면 나 있고 그거 수위가 높아지면 높고.
그래서 혹시나 오해할 수 있으니까 영상은 조용히 혼자 방에서 공부해.
개, 개 씨발 뭐라고요, 쌤?
자, 여러분. 자, 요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말하지.
자, 쉽죠? 이것도 그냥 이- 주어진 게 얘지만 쉽지? 얘들아, 봐봐. 이- 이건 어떻게 돼? 역함수지?
네.
그럼 얘는 그냥 간단히 되지, 얘들아. 이건 i지? 그럼 이거 간단한 뭐야?
역함수를
뭘 구하라? F inverse 뭐만? 4만 구하라 문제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역함수니까 이거는 역함수 진짜 구하는 게 쉽다고 그랬지?
어.
역함수 구해봐, 그냥.
네.
구하면 얼마니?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뭐? 1x 더하기 얼마?
2.
2. 맞아, 안 맞아? 이해가냐고?
6
이거 쉽잖아. 두 개 자리 바꾸면서 부호 반대라고.
아, 알아요.
그래서 바로 뭐 대입하면 돼, 여기다가.
6
4 대입하면 되지. 그 얼마야, 그냥? 이거 너무 쉽잖아, 이렇게.
6.
알겠어요?
네. 아,
자, 요렇게 해서 뭐가 유형이 끝난 거야. 그 숙제는 어디까지만? 90초까지만 하면 돼, 얘들아. 알았니?
어 뭐야?
잠깐 5분 휴식.
했어요.